이번 시간에는 현장이나 농촌에서 많이 사용하는 자루, 포대 묶는 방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긴 로프, 기니까 위에 있고 짧은 로프, 짧으니까 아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묶죠. 묶습니다. 묶는데 짧은 로프를 여유 있게 합니다. 그래서 로프를 포대를 접은 후에 안으로 집어넣어서 당겨주면 되겠죠. 그래서 불안하다 싶으면은 여기에 옥매듭으로 접어서 넣어주면은 완벽하겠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로프를 긴 로프, 로프가 기니까 위쪽에 가는 거고 짧으니까 아래에 깔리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매듭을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포대를 접으려고 생각을 했으니까 짧은 로프는 조금 여유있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고리 속으로 넣어서 당겨주면 완벽한 매듭이 되겠죠. 그래서 그래도 완벽하게 해주고 싶다. 왜냐하면 현장에는 무거운 쇳덩이를 올릴 경우가 많으니까요. 볼트너트 같은 경우. 그래서 매듭을 해주면 완벽하게 되겠죠. 자루가 터졌으면 터지지 로프는 터지지 않는다는 거죠.